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예, 저는 오늘 서해안으로 탐석여행을 나와봤습니다. 한 점 한 점 보여드리면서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석들이 자, 올려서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 컬러도 좋고, 예, 바닷돌들은 이렇게 수마가 전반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석들이 쫙 깔려 있죠. 제가 물터치를 해가지고 제가 한 점 한 점 보여드릴게요. 예, 컬러도 좋고 석질도 아주 우수합니다. 예. 자, 보십시오. 이렇게 숨어있는 석들, 예, 석질도 아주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 다 깔려 있죠. 아, 이 석 물터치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십시오. 아, 이렇게 자, 좌대를 자, 제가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보이면은 예, 볼만하겠죠? 예, 잘 보이시나요? 자, 이쪽을 향해서 자, 보십시오. 이렇게 예쁜 석들이 예, 많이 있죠? 아, 여기는 이렇게 다 박혀 있기 때문에 빨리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속에 있는 석들만 꺼내봐도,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제가 한번 꺼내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석질도 아주 예, 강질의 석이죠.
자, 여기 해안 노을경으로 자, 보십시오. 자, 보이시죠? 예. 이게 석질은 사실 규석하고 이렇게 석이 혼합된 석이기 때문에 아주 강질의 석입니다. 예. 이렇게 안에 목문석들이 다 박혀 있고, 예, 멋진 칼라석들이 이렇게 쫙 깔려 있죠. 예. 예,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좀 건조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자, 이쪽으로는 석 크기가 상당히 크죠. 대석들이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수석 사이즈의 석들이 쫙 깔려 있죠. 자, 보시죠. 자, 보시나요? 예, 뒷면에도. 자, 보십시오. 자, 이런 석들이 깊숙하게 다 박혀 있죠. 자, 이런 석에 이게 태양이 떠 있어야 되는데, 예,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이 석은 평이 잘 나와서 세워놔도 좋고, 예, 이 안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문양석들이 쫙 들어가 있죠. 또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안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봐도 되고 아주 깔끔하죠? 예. 예, 피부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있죠? 예, 뒤에도 그렇고. 이렇게 컬러도 좋고, 예, 문양도 예, 잘 들어가 있죠. 자, 이 위까지 한번 쭉 볼게요. 천천히. 사이즈가 커가지고. 자, 예, 목문석 칼라죠. 예, 목문석도 많고, 이 지역은 다양한 석들이. 자, 바다로 향해서. 자, 잘 보이시나요? 큰 바위. 아, 칼라 정말 예쁩니다. 예. 이 옥에 옥화가 되어 있죠? 옥에 이렇게 갈색의 무늬로 예, 잘 들어가 있죠. 깔끔하죠. 모암도 좋고. 아, 멋지네요. 자, 이렇게 몽돌밭이 잘 형성돼서 예, 정말 보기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도 이렇게 큰 토파 안에 자, 한 점이 이렇게 숨겨져 있죠. 제가 한번 들어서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여기도 보십시오. 예, 이렇게 목문석도 있고. 자, 여기 뒤에 숨겨져 있는 석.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주 컬러가 기가 막힙니다. 예. 지금 이 안에, 자, 보십시오. 이렇게 깔끔한 석들이, 예, 다 이렇게 묻혀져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보십시오. 예, 이 안쪽으로, 예, 이런 석들이, 자, 이 안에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laughs> 예, 이런 석들이 나오죠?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이렇게 황금색으로 무늬도 들어가 있고, 자, 위에는 이렇게 패임도 있고, 측면에 이렇게, 예, 황금색이죠. 예. 자, 이렇게 그 돌 틈 사이로 깊숙하게, 예, 다 들어가 있죠. 이렇게, 예, 속이 보면은 이렇게 쫙 깔려 있습니다. 자, 이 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있는 석. 예. 아, 이 석은 태양이 떠 있고. 자, 보십시오. 아, 조금 전에 추워가지고 제가, 예, 커피 한잔 하고, 예, 샌드위치에, 맥주 한잔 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뭐 촬영 나와서, 자, 여기도 두 점 있죠? 정말 황홀하죠? 예. 이 칼라 좀 보십시오. 예, 뒷면. 아, 정말 대단하네요. 이거 다 꺼내고 싶은데 너무 커가지고. 자, 보십시오. 어휴. 자, 보이시나요? 자, 이 속에도 제가 이렇게 꺼내가지고, 어휴.
예, 보물창고 같죠? 보십시오. 예, 이런 석들이, 자, 여기도 이 안에 있는데, 자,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만 한번 지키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이 안에서 한번 꺼내봤는데요. 쭉 들어가지고, 자, 보시나요? 자, 또 자리를 좀 옮겨서, 자, 이 멀리 안 다녀도 이 안에가 이렇게 다 틈 사이로, 자, 보십시오. 예, 이렇게 추상으로. 자, 이 석도 보십시오. 자, 보이시나요? 예, 석질도 아주 좋고, 예, 멋지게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추상으로. 자, 보십시오. 예, 제가 한 점 꺼내봤는데요. 예, 수마도 잘 돼 있고, 이렇게 문양도, 예, 그려냈죠. 자, 쫙 깔려있는 이렇게 몽돌들 제가 한 점 한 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석도 목문석인데, 아, 목문석 칼라 좀 보십시오, 여러분. 자, 이렇게 놓고 보여드릴게요. 어떤 문양이 그려져 있는지. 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바위경이 있으면서 위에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예, 칼라도 좋고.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자, 꺼내 볼게요. 자, 이 안에 보이죠? 예, 이렇게 몇 점을 돌을 제껴내면은 이렇게 안쪽에 숨어있는 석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석들이 나오죠? 자, 보십시오. 여러분 보십시오. 자, 꺼내서 예, 대단하죠? 예, 컬러도 좋고. 자, 제가 한번 세워봤습니다. 보십시오. 예, 입석경으로 예, 잘 보여지는 석이죠? 자, 또 한번 볼게요. 이 안에도 자, 이렇게 숨겨져 있는 석이 한 점 있는데, 예, 뭐 깊숙이 박혀갖고, 어허. 자, 보이시나요? 예, 산경을 잘 이뤄내고, 컬러 기가 막히죠? 예, 수묵화로. 자, 목문석. 예, 목문석 칼라 좀 한번 보십시오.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목문석 칼라. 예, 호박석 칼라인데, 아, 보시는 대로 이렇게, 예, 점무늬가 들어가 있는 석이죠. 아, 수마 상태 좋고. 자, 보십시오. 쫙 깔려있죠. 예.
자, 이건 석영질 칼라석이죠. 예, 서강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석입니다. 보십시오. 예, 서강 차도라고 너무 흡사하죠? 예, 뒷면도 자, 보십시오. 약간 갈색의 무늬가 들어가면서 예, 뒷면도 예쁘고, 자, 뒷면은 그렇죠? 자, 보이시나요? 예, 참 기가 막힙니다. 수마 상태, 칼라, 예, 유리알 같죠? 아주 환상적입니다. 예. 예, 사이즈도 20이 넘고, 아, 자, 여기도 한 점 있는데, 예, 제가 오늘 분무기가, 예, 늘 그렇습니다만은, 예, 분무기가 좀 <laughs> 분무기가 마음에 안 듭니다. 예, 깔끔하죠? 예, 이런 석들이 있네요, 이쪽에. 자, 보십시오. 예, 사실 이쪽에 그 바닥을 들춰내면은, 예, 아주 그 명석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게 다 묻혀 있죠? 예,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예, 이런 석들이 묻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 점. 어우, 사이즈가 뭐. 자, 보이시나요? 오! 예, 아주 모암도 잘생겼죠? 이 물터치를 지금 말라서 그런데, 물터치를 하면 이렇게 컬러가 멋지게 드러나죠. 자, 바다로. 예, 바다 풍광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물이 쫙 빠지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석질도 아주 기가 막히죠. 예, 석질 좋고 모암도 좋고. 자, 앞에 있는 두 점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석은 호박석 칼라석이죠. 예, 물때가 좀 묻어 있는데요. 사이즈가 30에 한 35 정도 됩니다. 예, 꽤 큰 석인데요. 보십시오. 양석을 딱 시키면은 예, 보기 좋겠죠. 예, 위에 태양이 좀 떠 있어야 하는데 일몰이 돼 가지고 노을빛만 이렇게 구름으로 붉게 물들어 있죠. 체감도 좋고 수마 상태도 모암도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멋진 석 한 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예, 사이즈가 한 18에 30 정도 됩니다. 예.
이렇게 먹으로 바위 절벽형을 잘 그려냈죠. 칼라도 좋고 모암도 좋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반 연출처럼 이렇게 모래에 연출을 해봤습니다.